자, 동명사를 가지고 먼저 기본적인 개념을 얘기를 해봅시다. 동명사는 동사에다가 명사를 더해놓은 거 동명사 그렇게 말해요. 맞죠? 그래서 동작의 의미가 있어요. 그죠? 근데 해석은 마치 명사처럼 해요. 뭐뭐 하는 것, 뭐뭐 하기 이런 식으로. 그리고 명사 하면 너 머릿속에 일단 세 가지는 기본적으로 머릿속에 좀 생각이 정리가 돼야 되는데 뭐뭐가 있냐면 주어 역할을 하는 거, 목적어 역할을 하는 거, 보어 역할을 하는 거 명사가 하거든. 그러니까 동명사 하면 내나 swimming 이런 식으로 써봅시다. swimming 이라는 게 주어 역할도 문장에서 할 수 있지만 요것도 되고 이것도 된다 소리예요. 그죠? 그렇게 보면 굉장히 이제 쉬운 놈이 되는 거야, 동명사가. 예를 들어서 swimming uh, in the river is fun. 이렇게 간단한 문장을 이제 한, 한 개 써볼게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 swimming in the river 이 전체가 뭐가 지금 된 거야? 주어가 됐습니다. 그죠? 그리고 in the river 이라는 거에 의해서 수식을 받는 이런 모양이 됐단 말이야. 그리고 <clears throat> it is 음, fun. 어, 이렇게 약간 좀 길게 써볼게요. 이렇게 약간 좀 길게 쓰면 요 놈을 우리가 뭐라 부르냐면 이거 가주어라고 불러요.
감옥
왜 이걸 가주어라 불러요? 동사 바로 앞에서 이 문장 전체에 주어 비슷한 역할을 하니까 가주어라고 부르는데 거기다 가라는 말을 붙이는 건 뭐야? 가짜다 소리예요. 도대체 왜 가주어라는 걸 쓰는 거야? 쓰는 이유는 지가 쓰고 싶으니까 써. 그러면 이 문장에 진짜 주어라는 놈은 도대체 누구냐면 어, 요게 진짜 주어야 사실은.
투지
요걸 그래서 진주어 이렇게 말하거든. 그러면 여기 있는 요 놈 있단 말이야. 요 놈은 우리가 뭐라 부르냐면 야, 이게 주어야. 헐, 뭔 놈의 주어가 이렇게 하나, 둘, 셋, 세 개나 있지. 그래놓고 얘는 우리가 뭐라 불렀어? 가짜 주어다. 얘는 뭐라고 불러? 진짜 주어다. 얘는 뭐라 부를 거냐? 의미상 주어 이런 말을 쓸 거야. 자, 그러면 의미상 주어란 놈은 일부러 예문을 좀 쉽게 썼는데 네가 딱 봤을 때 의미상 주어란 놈은
투
이 행동을 실제로 할 놈들이 의미상 주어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 개념을 먼저 너한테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이게 나한테 가목적어 얘기해 주세요. 이래서 이 얘기를 먼저 지금 하는 거예요. 이 동명사 얘기와 가목적어 얘기를 가지고 얘기를 한번 이제 좀 풀어봅시다. 지금 동명사가 요 놈은 주어로 쓰인 거죠. 이번에는 목적어로 쓸 거예요. I like swimming. 이렇게 쓰면 이게 지금 목적어가 된 겁니다. 맞죠? 이번에 보어로 한번 써봅시다. 보어는 보충 설명하는 거 보어라고 했는데 내 취미는요. My hobby is swimming. 수영하는 거야. 자, 그래서 이 동명사가 내 취미가 무엇인지를 보충 설명을 했다. 이래서 보어란 말을 쓴단 말이야. 자, 그러면 여기서 네가 질문을 했던 아, 아까 의미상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 요거 네가 나한테 질문했지. 그죠? 아까 몇 페이지였죠?
오십.
오케이. 오십 페이지 있는 거 의미상 주어 이렇게 돼 있는 거니? 동명사? 자, A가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어. 네가 그날 처음 만난 친구인데 친구랑 얘기를 하다 보니까 어, 나는 취미가 핸드폰 게임하는 거야. 했더니 아, 나는 취미가 수영하는 건데 이랬단 말이야. 그랬더니 그 옆에 있던 B라는 놈이 야, 나는 내 취미가 게임하는 애들 도와주는 거야. Helping my friends to play games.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했어. 자, 그랬더니 아직 이제 만렙을 찍지 못했던 A가 어, 그래? 너무 잘 됐다. 게임하는 어, 친구들을 도와주더니 넌 참 친절하구나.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얘가 이런 말을 합니다. It is nice of you helping your friends. 대충 뭐 이런 식의 대화가 이제 오고 갔다고 합시다. 아, 여기 지금 문장에 네가 질문을 하는 뭐가 튀어나온 거냐면 요 놈을 먼저 좀 보세요. 이게 이 전체 문장에 무슨 역할을 하고 있니?
음, 가주어.
그렇지. 얘가 지금 가짜 주어 역할을 하는 거야. 이 가짜 주어는 어떤 특징이 있다고 너한테 알려준 적이 있냐면 주로 어떤 놈들한테 쓴다? 머릿속에 기억나니? 너 내가 이거 보내주면 한 번도 복습 안 하지?
이씨, 요, 시, 뭐 기억나는 거 있어? 어, 개, 어, 니 이 문제 틀려가지고 나한테 설명 들었잖아. 명, 어, 날, 거. 이제 기억해. 요일, 시간, 계절, 명암, 날짜, 거리. 해석을 한다 안 한다? 하지 않는다가 가주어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이거 문제 풀었었잖아.
아, 비인칭 대명사요?
그래.
비인칭 대 아, 비, 아,
비인칭 대명사 얘기하면서 이걸 가주어다 라고도 한다니까.
아, 아, 비인칭.
비인칭 대명사 또는 가주어 얘들 누구누구한테 쓴다?
아,
요, 시, 계, 명, 날.
개, 명, 날, 안.
해석한다 안 한다? 하지 않는다. 그것은 이라고 해석이 되면 그때서부터 뭐가 되는 거야?
아, 네.
지금 네가 나한테 질문하는 지시 대명사가 되는 거야. 너 이 문제 풀어봤잖아. 네가 나한테 질문할 때 내가 살짝 인상을 썼던 이유는 뭐냐면, 헐, 이거 토요일 날에 나한테 설명 들은 건데? 이 생각이 들어서 그러는 거야. 내가 너한테 요 얘기를 하면서 지시 대명사, 지시 형용사 이야기를 해줬단 말이야.
비인칭
지시 형용사 문제로 어떤 게 나왔었냐? 네가 풀어봤던 this 문제가 있었어. it 문제가 있었고. 기억나니? This is a book 이렇게 말할 때 얘는 지시 대명사야. 가리키면서 이 문장이 무슨 역할을 해?
추워.
그래. 주어 역할 누가 해?
응?
명사가 하는 거야, 명사. 근데 형용사라는 거는 가리키는 가리킨데 명사를 그냥 수식해주는? 그러니까 봐라. I like this book. 모양이 똑같은 거야. 모양 똑같잖냐. 모양은 똑같은데 이 아들은 성격이 완전 달라버려. 이 문제를 네가 풀었던 거야, 토요일 날. 얘는 명사 역할을 했는데 얘는 요거를 가리키는 역할만 하는 거지. 이 책. 그래서 명사를 이거 이러면 가리키는 명사를 수식했다 이래서 얘는 지시 형용사 역할을 합니다. 그럼 네가 지금 나한테 질문한 지시 대명사가 뭔지 이해가 되니? 그럼 지시 대명사 얘기는 이제 끝을 낼게요. 그런데 it도 지시 대명사로 그것이라고 해석하는 놈이 있어. 그지? 하지만 가짜 주어로 쓰이는 it가 있단 말이야. 예를 들어서 A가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어. 야, 너 핫도그 먹어봤어? 그랬더니 B가 아니, 못 먹어봤어. 너 핫도그 좋아해? 그랬더니 B가 이제 대답해. 어, 나 그거 좋아해. I like it. 이거야. 그때 it가 말한 건 뭐야? 그것이라고 가리키는 거야. 그런데 여기에서는 그것은 재밌다라고 해석하지 않는단 말이야. 이게 가주어의 개념이야.
가주어는 언제 언제 쓰더라?
주어, 요, 시, 계, 명, 날,
감사합니다. 거리.
거.
거기까지. 그게 지금 가주어고, 의미상 주어란 건 지금 언제 쓰는 거야? 가주어를 썼을 때, 가주어를 썼으니까 진짜 주어를 쓰기는 써야겠는데 이 진짜 주어를 누가 행동한다는 거지? 의미상 주어라는 놈이 행동을 하겠다는 거지. 요 개념 그대로 일로 가지고 와. 그럼 네가 질문한 거 요거 오십 페이지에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 이거 얘기하고 똑같이 맞물려요. 한번 볼게요. 이거 가주어죠? It is nice of you.
아,
야, 너 참 착하구나. 뭐 하는 게? 이 행동하는 게 착해. 이게 그러면 뭐가 되는 거야? 이 문장의 실질적인 어떤 진짜 주어가 되는 건데 이 행동 누가 할 거야?
진주어. 저, you.
네가 할 거야, 네가. 그래서 얘를 뭐라고 부르겠니? 의미상 주어다라는 말을 쓰는 거야.
그럼 저,
이러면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가 뭔 말인가 이해가 되니?
그럼 저 B도 to play games가 진주어고 앞에 my friends가
아니요, 그렇지 않죠.
어?
진짜 주어는 얘죠.
어? 내가 모르는 거지?
네가 공부를 하는 거는 언어야. 수학처럼 to라고 써져 있으니까 무조건 이게 진주어구나. 이게 아니야. 해석이 중요해. 아까 우리 그 해석할 땐 얘를 해석을 했니 안 했니? 안 했어. 안 했으니까 진짜 해석을 해야 되는 놈을 차, 찾아서 얘가 된 거고, 얘는 이 문장의 주어가 얘지. 내 취미는 무엇 무엇입니다. 얘들은 끝에서 내 취미가 뭔지를 보충 설명해 주는 그 역할이지. 그거는 헷갈리면 안 돼.
넵.
자, 요걸 가지고 조금 더 얘기를 할 건데, 동명사 의미상 주어 개념은 지금 어떤 거였냐면 이런 개념이었어요. 가주어가 있습니다. 가주어가 있고 진짜 주어 역할을 하는 놈이 있어요. 이 행동은 누가 한다고요? 바로 앞에 있는 해석을 했을 때 너잖아, 너. 너가 너 친구들 도와주는 거 보니까 참 착하구나. 요럴 때 책에서 말을 하고 있는 부분은 뭐냐면 요거에다가 초점을 맞춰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요거에다 초점을 맞추는데 책에서 뭐라고 얘기해? 였다가 써야 되는 놈은요. 또는 였다가 써야 되는 놈은요. 너 머릿속에 두 가지를 이제 차이점을 기억을 하면 됩니다. 자, 어떤 차이점들이 있냐? 제일 첫 번째, 소유격, 목적격. 요 차이를 네가 이해를 하고 있죠? You, 소유격이 뭐니?
You예요? 소유격이요?
어,
You, you, yours?
소, 소유격이요? 뭐지?
너의 뜻을 가진 거.
Your.
그렇지. Your이지.
잠시만요.
이거의 목적격이 뭐니? 을를 소리 나는 거.
응.
이거 쉬운 질문이야. Yours는 누구누구의 것.
너의 것.
You는 너.
너. 너희들.
요놈과 요놈. 모양은 똑같지만 이거 헷갈리면 안 되죠. 어쨌든 소유격과 목적격이 어디 자리에 들어올 수 있다는 거야? 이 자리에 쓸 수 있다는 거야. 그럼 여기서 유근이 뭘 써요? 쌤, 그럼 you 대신에 여기다가 your 써도 된다는 거예요? 응, 돼. 요거 지금 이제 기억하면 돼. 그 다음에 기억해야 되는 또 한 가지가 뭐냐면 요놈이에요. 요놈. 요놈은 전치사 of라고 합니다. 맞아요? 전치사 of 다음에 소유격을 쓰던가 아니면 뭐를 쓸 수 있다고? 목적격을 쓰던가. 요 소유격이나 목적격 대신에 이놈 쓰면 어떻게 돼요?
땡.
좀 되는 거야. 그지?
때는 거예요? <laughs>
녹음되잖아. 근데 you 같은 경우는 다행히 주격이나 목적격의 모양이 똑같아. He 같은 경우는 he, 그 다음에 여기는 his, 얘는
His. His. 아니, hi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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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s.
뭐? 얘는 그렇지. 요놈과 요놈이 모양이 다릅니다. 그죠? 그러니까 요 자리에 his를 써도 된다는 거고 him을 써도 된다는 거야. 무엇, 무엇이 다 돼? 소유격, 목적격이 다 됩니다.
목적격.
자, 그 다음에 내가 너한테 기억을 해달라고 부탁을 하고 있는 건 어떤 거? 요놈이라고 했어요. 전치사 of. 전치사 of를 항상 쓰느냐? 아니, 대부분은 of를 안 쓰고요. 전치사 for 써요. 거기 책에는 for 안 써있니 혹시?
For 안 쓰고 at 써있는데요.
봐봐.
맨 밑에 for가 써져 있어요.
걔는 안 써도 되니까 안 쓴 건데 요 문, 거기서는 왜 안 써졌냐면 그 문장에는 지금 가주어 써가지고 쓴 거 없지.
음, 네.
그지? 요 문장은 지금 가주어를 쓴 거야. 가주어를 썼고, 봐라. 가주어 썼죠? 진짜 주어 우리 어딘가에 필요하다고 했지? 진짜 주어 여기 있지? 그러면 이 진주어 행동을 해야 되는 의미상 주어 써야 되지? 책에는 지금 의미상 주어까지 쓴 문장 예문을 안 한 거야. 오케이? 의미상 주어를 쓸 때 여기에 쓸 수 있는 전치사는 딱 몇 개? 딱 두 개 있다잉? 몇 개?
소유격 목적격.
전치사 of 아니면 for.
아, 저기 들어가. 아, 전치사요?
오케이? 전치사는 딱 몇 개?
두 개.
두 개. 전치사 다음에 쓸 수 있는 애는 누구누구 있어? 소유격 아니면 목적격이 있어.
소유격.
자, 봐라. 끝난 거 아니야? 전치사 of를 쓰는 경우는 언젠지를 머릿속에 기억해야 돼. 전치사 for를 쓰는 경우는 언젠지 머릿속에 기억해야 돼. 요거서부터 먼저 기억해. 그러면 네가 공부하기가 편해. 전치사 of를 쓴 경우야. 비동사가 여기 이렇게 써있죠. 요거 비동사지. 비동사 있고 전치사 of 바로 앞에 사람의 성격, 사람의 인성 나타내는 이런 형용사를 쓰잖아요. 이때는 무조건 전치사 of를 쓰면 돼요. 그게 아닐 때는 항상 뭐 쓰냐? 전치사 for 씁니다. 예문 딱 두 가지 가지고 조금만 더 얘기하고 요거 얘기 이제 정리하고 책에 있는 걸로 다시 얘기를 해줄게. 자, 요렇게 썼습니다. It is uh, gentle. Gentle의 뜻은 선하다, 착하다, 온화하다 이 말이에요.
바로
틀릴 이유가 없지. Gentle이란 건 사람의 성격을 나타내지. 무조건 얘가 돼야 되는 거야.
그리고 뒤에 목적격이랑 네, 네, him.
His 써도 되지. him 써도 되지.
Him은 안 돼요.
주격 된다 안 된다?
아니,
안 됩니다. 얘는 뭐라 불러?
아, 아니, 아, 아니요.
가주어. 얘는 뭐라고 부르면 돼?
진주.
진짜 주어. 여기 바로 앞에 있는 요 놈은 뭐라고 우리가 부르면 돼요?
의미상
의미상의 주어다. 의미상의 주어는 뭐 하는 놈? 뒤에 행동을 하는 놈. 요거 개념을 한 가지 정리를 하고요. 그러면 이제 책으로 돌아가면 됩니다. 책으로 가서요. 자, A와 B와 B가 이제 대답, 아, 대화를 해요. A가 이제 이렇게 얘기했어. 야, 너 여기 있는 과자 먹을래? 이랬더니 B가 그랬어. 어, 너 참, 음, sweet sweet하다. 자, 이런 경우 뭐라고 얘기하면 돼요? It's so sweet of you sharing the cookies. 이런 식으로 사람의 성격 나오는 거 switch 쓰면 된다고 했죠?
어,
off 쓰면 된다고 했죠? 어려운 내용 이제 아닙니다. A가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야, 내가 네 물병 깨뜨렸어. 미안해.
음,
A가 이랬더니 B가 이제 아, 그거 완전 싸구려야. 뭐 십 원도 안 하는 거야. 괜찮아. 걱정하지 마. I don't mind. 나 신경 안 써. Mind 스펠링 왜 저래? 괜찮아. 나 신경 안 써. I don't mind. 뭐를 신경 안 쓰냐면 you uh, have broken the bottle. 두 문장이에요. 아씨, 내일이 시험이다, 형. 진짜 정신을 안 차리. 잠이 와?
정말
피곤. 너 내가 불러다 놓고 단어 시험서부터 하면 쫙 간다. 해이해지니까 피곤이오지. 씨, 뭘 피곤이야, 피곤은. 두 문장을 하나로 간단하게 합칠 수가 있는데 어떤 형태로 합칠 수가 있느냐? 요 놈을 얘가 지금 당장은 무슨 성격이냐면 주어 성격이에요. 주어 성격을 가지고 있는 이 문장을 얘랑 갖다 합치는 거야. 합칠 때 어떤 형식으로 갖다 합치냐? 원래는 두 문장을 하나로 합칠 때는 반드시 접속사를 사용을 해야 돼요. 근데 여기서는 어떻게 하겠다는 거냐면, 야, 언제 이걸 뭐 접속사까지 쓰고 다시 주어를 써가지고 막 그렇게 말하냐. 그냥 네가 병 깬 거 나 신경 안 써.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자.
싫어.
그래서 어떤 말이 이제 튀어나오기 시작했냐면 I don't mind you 또는 your.
요.
이때 you는요, 주어가 아니에요. 목적어예요.
네가 어쩌거든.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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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아, you.
You, your, you, your 쓰잖아.
아,
이, 이 you를 말하는 거지 절대로 이 you가 아닙니다. 그래서 I don't mind you 또는 your 무엇을 having. 갑자기 이건 뭐지? 말을 편하게 하려니까. 원래 두 문장 합칠 때 뭐뭐 해야 된다고 했어요? 접속사 써야 되고요. 주어 써야 되고 이 주어를 설명하는 동사까지 다 있어야 돼. 근데 지금은 말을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
한 개의 문장 있는 끄트머리에다가 소유격이나 아니면 또 무엇을? 목적격을 집어넣고 그 다음에 무엇을 쓸 수 있다? 동명사를 바로 쓸 수가 있더라. 이렇게 하는 걸로 두 개 문장을 간단하게 하나로 합쳐버리더라. 이거 핵심적으로 기억하시면 돼요. 그럼 네가 질문하는 거에 대답이 되니? 자, 동명사를 가지고 다시 한번 쫙 얘기를 해봅시다. 동명사라는 놈은요, 우선 동사 개념에다가 명사 요거를 합쳐놓은 걸 우리가 동명사 이렇게 얘기를 하죠. 거기서 이 동명사가 간단하게 그 문장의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로 쓰이는 이거 얘기들은 이제 쉬울 거야. 그지? 근데 지금은 무슨 얘기가 나왔냐면 의미상 주어라는 게 튀어나왔어. 의미상 주어 튀어나오면서 우리한테 무엇, 어떤 존재, 어떤 존재들이 밝혀졌냐면, 야, 가짜로 쓰이는 주어가 있어. 진짜로 쓰이는 주어도 있고, 그리고 이 진짜 주어 행동을 하는 의미상 주어가 있거든. 이런 것들이 지금 밝혀진 거야. 그죠? 이렇게 할 때, 어, 동명사를 활용해 가지고 두 개 문장을 간단하게 하나로 합치는 법이 있더라. 그거 어떻게 했냐면 전치사에다가 소, 어, 목적격이나 아니면 소유격, 소유격이나 목적격 요거를 집어넣고 동명사를 집어넣는 걸로 간단한 표현을 쓸 수 있구나. 요거 지금 이제 쭉 공부를 한 거야. 그런데 여기서 네가 질문한 뭐가 또 갑자기 튀어나왔냐면 가목적어 모르겠어요.
예?
이 얘기가 튀어나온 거야. 가목적어. 이게 뭔가요? 그래서 아까 내가 처음에 이거 시작하기 전에 무슨 얘기했냐면 네가 지금 질문하는 모든 내용들이 어려운 내용들이 아니야.
가서 그,
개념만 이해를 하면 돼. 가목적어는 당연히 뭐겠습니까? 가짜 목적어예요.
그 모르는 게 아니라 그 다시 그 설명 그 그거를.
어.